지리산 장수마을 노인정에 옷을 예쁘게 차려입은 여인이 선물 보따리를 한아름 안고 찾아왔다. 여인은 웃음기 가득한 얼굴로 할아버지 할머니들께 선물을 돌리기 시작했다.
할아버지, 할머님들께 선물을 드리려고 왔어요.
어떤 분께는 시루떡을, 어떤 분께는 맛있는 한과를, 또 어떤 분께는 싱싱한 과일을 돌리며 너무나 행복한 표정을 지었다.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고마워하며 그 여인을 칭찬하기 시작했다.
아이고, 참말로 고마운 처자구마잉. 아, 네 집 처자인데 이렇게 고마운 일을 다
하시며 여인을 칭찬했다. 한바탕 즐겁고 흥겨운 시간을 보내고 난 여인은
그럼 할아버지, 할머님들 오래오래 만수무강하세요.
라고 인사하며 큰 절을 올리고 노인정을 떠나갔다.
아이고, 이렇게 고마울 대가.
저 처자 덕분에 오늘 하루 정말 즐거웠구만.
잠시 후 아랫마을 김씨 할아버지가 할머니와 함께 노인정을 찾아왔다.
오늘 혹시 여기 우리 복순이 오지 않았던가?
그제서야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그 여인의 이름이 복순이라는 걸 알게 되었다.
아따, 그 복순이라는 처자가 조금 전에 왔다가 맛있는 것도 돌리고 춤과 노래도 부르고 돌아갔단께.
그 말에 김씨 할머니가 한마디 하자 노인정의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크게 당황하고 말았다. 무슨 말을 했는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갸는 미친애여. 오늘 밤 제사 음식을 갖고 도망을 갔단께?